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아니다, 타이라. 킨조랑 메카루 건은 어떻게 됐어?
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식량 문제로 얘기해본다고 했었지? 일단 얘기해보긴 했는데
근데
킨조는 자기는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있었대. 양도 우리들이 먹는 양과 다르지 않다고. 다만 새끼 분량 식사를 한 번에 해서 그렇다고 해. 양을 조절하고 있으니까 자기 때문에 식량이 부족해질 일은 없을 거라던데.
야, 양을 조절해. 구라다 구라. 그런데 와 이리 식량이 모자라단 말인데 말이 안 되잖나.
결국 애매한 답만 듣고 어떻게 한다는 것까진 듣지 못했어. 미안. 그 자식 요즘 점점 더 이상해지는 것 같다. 원래 이상하긴 했지만 뭔가 우리를 대하는 게 신경질적이라고 해야 되나?
타이라, 메카루는 어땠어?
어어, 미안. 내 쪽도 제대로 된 대답은 못 들었는데 내가 음식이 모자랄 정도로 처먹는 돼지로 보이냐면서 욕만 얻어먹었어.
나이스 메이카루.
결국 두 명 다 자기들은 많이 먹지 않았다고 하는 건가요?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음식이 눈에 띄게 줄고 있는 건 여기 이 냉장고가 증거인데?
조용히 해봐. 타이라, 너가 제일 잘 알고 있잖아. 음식 약을 보면 그 두 사람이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말을 하는지.
어, 음식 양만 보고 생각하면 도저히 그 둘이 양을 조절해서 먹는다고는 생각할 수가 없어. 거짓말하는 게 분명하다. 애초에 그 둘은 우리들이 죽던 말든 신경도 안 쓸 거잖아. 킨조 자식은 우리를 범죄자 취급하고 있고 메카루는 처음부터 무관심했고 말이다.
확실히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네요. 개인 플레이의 진수라는 걸까요?
이렇게 뒷담화해봤자 뭐가 달라지겠어. 하루빨리 여기서 나가는 수밖에 없지.
그거 말인데요. 배가 너무 고프니까 조사도 잘 안 되고 말이죠.
단서에 디귿자도 없어. 벌써 이틀째인데. 무도회장은 상대적으로 지금까지 학교를 조사하던 것보다 훨씬 작은 조사 범위인데 아무것도 못 찾다니.
우리들은 그렇다 치고 킨조랑 메카루도 아무것도 못 찾았잖아. 정말 우리들 여기서 나갈 수는 있을까? 응, 있어. 지금 당장이라도. 살인을 하면 무도회장은 물론 이 희망봉 학원에서 나갈 수 있지요. 모노쿠마! 안녕? 뭔가 오랜만이지? 저리 안 꺼져? 가뜩이나 배고프고 조사도 진척이 없어 짜증나 죽겠는데.
왜 왔어?
뭐 그냥 내가 모처럼 스펙타클한 살인을 할 수 있도록 무기고까지 준비해놨는데 다들 살인할 생각은 안 하고 헛된 조사나 해대서 말이야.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한테 살인을 시키려고 좀이 쑤시나 보네요.
생각해봐, 너네들. 자기가 생각해도 너무 멍청하지 않니? 살인만 하면 무도회장에서도 학교에서도 나갈 수 있고 이 배고픔도 순식간에 날아갈 텐데.
시끄러워. 그런 소리 하러 온 거면 빨리 가버려.
아니, 이건 뭐 인사차례고 사실 너네들한테 해줄 말이 있어서 이렇게 등장했지. 너네들이 살인을 하지 않고 탈출할 방법을 찾기 위해 조사에 힘을 쏟고 있는 것 같은데 헛된 노력이긴 해도 그 마음을 봐서 한 줄기 희망을 주려고 합니다. 뭐? 간단한 보물찾기야. 무도회장 어딘가에 보물을 숨겨놨어. 그걸 찾는 사람에겐 상을 주도록 할게. 라는 간단한 룰.
이건 또 무슨 수작이요?
뭐 탈출을 위한 단서는 전혀 아니지만 지금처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허공만 뒤지기보단 뭔가 찾을 거리가 있는 게 좋지 않겠어?
아무것도 없지 않아. 분명히 어딘가 분명 단서가 있을 거야.
보물 이런 게 뭔데? 상은 또 뭐고?
비밀이야. 하지만 어딘가에 분명히 숨겨놨어. 찾는 사람은 내가 직접 가서 찾았다고 얘기해줄 테니까 무슨 물건인지 어떻게 생긴 건지 몰라도 될 거야. 그리고 상이라는 건 너희들이 잃어버린 무언가. 뭐라고? 그럼 그렇게 알아둬. 이미 보물은 어딘가에 숨겨두고 왔으니까 열심히 찾다 보면 누군가 발견할지도 모르지. 우프푸푸.
보물이라니 뭘까요?
난 잃어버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무언가라는 게 더 걸리는데? 우리가 뭘 잃어버렸다는 거야?
신경 쓰지 마.
미카코짱.
우린 그런 거에 정신 팔릴 여유가 없어.
확실히 맞는 말이야. 모노쿠만 자기 입으로 탈출에 도움되는 건 전혀 아니라고 했어. 그런 걸 우리가 찾을 이유가 있어?
없제.
우리 혼란시키려는 게 분명해. 신경 쓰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 하자, 얘들아.
그게 좋을 것 같아. 다들 배고플 테니까 오늘은 더 심해지기 전에 자도록 하자.
이렇게 말은 했지만 모노쿠마가 말한 우리들이 잃어버린 무언가. 신경 쓰인다. 설마 하니 싶지만 며칠 전에 4층 복도에서 메카루와 나눈 대화. 아니, 과민 반응이다. 만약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그딴 걸 신경 쓸 여유는 없다. 여기서 하루빨리 나가 언젠가 학교에서도 탈출하지 않으면. 잘 때 됐어. 자. 일단은 자자. 보물이나 상에 대한 건 잊어버려. 분명 모노쿠마의 함정일 테니까.
아, 뭔가 자는 게 많다 이번에. 배가 너무 고파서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지만 눈을 감고 억지로 자려고 노력했다. 모노쿠마 때문에 여러가지 잡생각이 교차했지만 이내 잠을 청할 수 있었다.
의지력 쩔어.
배고프다. 아, 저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지? 음식량이 더 줄은 것 같다.
기분 탓이 아니야. 어제보다 더 많이 줄어들었어. 이제 진짜로 얼마 안 남았다고. 더 이상 최소한으로 분배하는 것도 한계야. 킨조랑 메카루 자식들 진짜로 식량을 거들낼 생각인가 보.
하, 킨조랑 메카루가 걔네들이 정말로 이렇게 분별 없이 식량을 먹을까?
그럼 걔들 말고 누가 있대냐? 하지만 글쎄, 아무리 그래도 좀 심한데.
킨조야 뭐 요즘 상태가 이상했고 메카루는 원래 그런 애니까 이상할 일 없지 않나요?
누가 먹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확실한 건 식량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것뿐. 조사에 박차를 가해야만 해.
하지만 어디에 조사해도 나오는 건 없다고. 이젠 정말 끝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단 말이야. 어제 모노쿠마가 보물을 숨겨놨다고 했었지? 그걸 찾아보는 게 어떨까?
그건 보나마나 함정 있게 뻔하다고 어젯밤에 무시하기로 했잖아.
혹시 모르잖아. 이중 페이크로 진짜 중요한 걸 알려줄지도 몰라. 내용이야 어찌됐든 모노쿠마가 뭔가를 준다고 했을 때 거짓말이었던 적은 없었으니까. 그런 거 찾을 시간 있겠어. 어떻게든 여기서 나가지 않으면.
일단 움직이자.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
식탐의 범인은 모노쿠마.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이도록 해.
모노쿠마면 진짜 개빡치겠다. <laughs>
모노쿠마는 그냥 기름만 먹지 않나?
가두고 지드가 다 처먹고. <laughs> 잠시 의견이 갈렸지만 결국 조사해야 하는 건 변함이 없었기 때문에 보물같이 생긴 것도 겸사겸사 찾아보기로 했다. 문젠 우리의 체력이 버틸 수 있을까인데. 진짜 대반전. 알고 보니까 모노쿠마가 음식을 하나하나 빼돌리고 있는 거였어. 그러면 이제
레아 빡치겠지.
모노쿠마 살인할 각이지.
그냥 제가 죽이고 천국 가겠습니다.
얘는
이럴 애가 하나 나올 것 같아.
주구장창 여기 있네. 여기 뭐 중력 9배야? <laughs> 이러다 머리 넘겼으니까 노란색 되겠어.
시간과 정신의 방.
사이아인 되겠어 저러다.
<laughs>
자, 또 이라나미야 함께 보내죠. 이게 4번이 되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오토리 저번에 여기서 한번 해가지고 그거까지 해서 4번이 딱 될 것 같은데. 얘한테 4번 해야 되는데 이거 살짝 애매한데.
어차피 아이템 그냥 다 줘버리면은 편하지. 손만 편하고.
파티 정장 벗을 수 있는데. <laughs>
오, 벗으면 뭐가 되나 보자.
근데 <laughs> 별 다를 건 없을 것 같아. 훌라후프 줘보자. 뛸 듯이 좋아하는 모습에 나까지 기분이 좋아진다.
저걸 레어템 취급해주는데?
그러게.
오, 마이다 이거 보세요. 제 연습의 결실인 3단 백덤블링.
정말로 연습을 봐주게 될 줄이야. 상상도 못했다. 뭐 속아 넘어간 거긴 해도 남자가 한번 약속한 일이니 지켜야 하는 게 도리겠지. 그런데 드레스 입고 잘도 고개행이란다. 축하해. 근데 그거 맨바닥에서 하면 무섭지 않아? 이거 드레스가 포함이 되네, 대사에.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쩐지 마이다가 보고 있다는 사실. 응?
잘린 것 같다.
그건 그렇고 정말 마이다는 친절하네요. 진짜로 연습을 보러 오실 줄은 몰랐어요.
자기가 보라고 해놓고선 뭐 개포일락이란 말이 있잖아. 어쨌든 약속했으니 지켜야지. 일어나면 가만 냅두면 불안하기도 하고.
오? 그런 친절하고 오지랖 넓은 성격. 역시 저희 일곱째 오빠랑 똑 닮았어요. 생긴 것도 약간 맹탕 같은 게 정말 일곱째 오빠랑 닮았다니까요.
칭찬이야, 욕이야?
한 대 때려도 되니? 그거 칭찬이야 욕이야.
물론 칭찬이죠. 제가 제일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이 일곱째 오빠예요.
일어나면 일곱째 오빠분이랑 가장 친한가 봐. 저번에도 그랬지만 일곱째 오빠 이야기밖에 안 하는 거 보니.
당연하죠. 옛날부터 일곱째 오빠만 저를 챙겨줬으니까요. 곡예도 일곱째 오빠가 가르쳐줬고 어릴 적부터 쭉 같이 있어줬던 사람도 일곱째 오빠예요.
에? 부모님이나 다른 형제들은?
에이, 그게 말입니다. 우리 형제들은 서로 경쟁 관계나 다름없는 사이예요. 다들 개와 고양이 만나듯 서로 으르렁 으르렁 야옹야옹 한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서커스단은 개인이 관객의 반응을 끌어낸 만큼의 보수를 받거든요. 그래서 다른 형제보다 실력이 좋을수록 더 큰 보수를 받는답니다.
그럴 수가. 그래도 형제 사이인데 너무 삭막하잖아. 사이좋게 지내야지.
그게 그럴 수가 없어요. 우리 부모님도 실력주의자셔서 실력이 가장 출중한 자식들을 좋아하거든요. 미래의 단장 자리를 물려받는다나 뭐라나. 제가 저번에 그랬잖아요. 제가 형제들 중 실력이 제일 나쁘다고. 그래서인지 저는 뭐랄까 우주에 떠다니는 먼지털만큼의 관심을 받는다고 해야 하나?
0 플러스 0은 0급의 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은 저를 요만큼지 신경도 안 쓰신단 말씀. 무관심 혹은 방치라고 하죠. 자식임을 포기, 기버!
잠깐, 너무하잖아. 너도 엄연한 친자식이고 제일 막내이니 귀여움을 받아야 마땅할 텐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일곱째 오빠가 저를 다 키워주고 먹여주고 했으니까 저는 그걸로도 정말 좋게요. 저야 뭐 가장 실력이 딸리니까 형제들이 신경도 안 쓰고 다른 형제들 견제하느라 바빠서 그나마 낫네요. 우리 일곱째 오빠는 실력도 우리 형제들 중에서 뛰어난 편이라 다른 형제들이 엄청 눈초리를 줘요. 못 본 지도 오래됐네. 잘 지내고 있으려나? 뭐 당장은 못 보지만 여기서 일곱째 오빠랑 제일 닮은 마이다로 위안 삼을래요.
맨날 자기 페이스로 끌어들이는 4차원인 줄로만 알았는데 이런 속사정이 있었구나. 근데 너무 남의 일처럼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되나? 천연덕스럽게 웃고 있는 이라나미를 방까지 배웅하고 이동했다. 나이가 딱 초고교급 나이라서 초고교급으로 불리고 있는 거겠죠? 근데 얘네도 뭔가 가족 대대로 초고교급 광대였다거나.
저리 가!
<laughs> 처음으로 거절했어.
그리고 남은 거 한번 하자. <laughs>
왜 자꾸 오는 거야?
너 오라 그랬잖아, 연습할 때마다.
잠깐만.
자, 라스트 선물.
과연
라스트 선물.
갬블러의 장신구? 저번에 갬블러에도 간식 많이 가졌잖아.
그럴까? 아니, 그냥 무난하게 인형 또 한번 주고 끝낼까?
장신구 한번 줘봐. 그 반응 한번 보자. 그래서 아니면은 다시 로드하면 돼.
나 저장 안 했을걸?
저장했어.
했어?
어, 바로 앞에서 저장했어.
그래?
어, <laughs>
맨 숨 쉬듯이 저장을 해서 이젠 언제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어, 숨 쉬듯이 저장했다고.
자, 장신구. 아, 뭐 괜찮게 나오네요.